57년 전통의 프랑스 유기농 코스메틱, 그리고 1968년부터 피에르 까띠의 창립자, 설립자가 이런 클레이 가루로 시작을 해서 이 브랜드는 이런 클레이, 여기에 아주 도같은 브랜드. 무려 130여 개 제품 중에 28개가 클레이 제품이에요. 프랑스 온천수가 엄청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부에 엄청난 영양감과 보습감을 남겨준대요. 피부를 좀 맑고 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게 이 클레이 마스크에서 일주일에 저 한두 번 정도 쓰거든요. 또 올 여름이 대단히 더웠잖아요. 엄청 덥고 막 그 피지 모공 다 끼고 난리가 났었잖아요. 싹 비워내는데 좋아서 정말 그냥 크림 같아. 이렇게 너무 잘 발려요. 얇게 발라내고 10분 있다 씻으면 되거든요. 이 클레이 머드가 굳으면서 이렇게 읍조인 느낌이 있죠. 그러니까 더 시간 두실 필요도 없이 저는 10분 정도 딱 두고 씻고 나면 피부가 뽀용해. 맑고 깨끗하게 딱 정화된 느낌이 있고, 확실히 그 다음날 화장 먹는 것도 달라요. 올 여름같이 막 꿉꿉하고 찐득하고 더울 때는 너무 훌륭하게 잘 썼습니다.